나이무. <laughs> 얘 그냥 진짜 수분이 없어 그냥. 와. 네. 그래서 뭔가 무슨 벽이 있네요, 벽이. 흰 바람벽이. 아우, 먼지 봐. 어, 아이 건조한 거. 우리를 잘 데려다 줘야 되는데 지금 웬 벽에 막혀가지고 지금 저 앞에서 뭔가 문제가 생겼나 보네. 때문이었구나. 잠깐 꺼내서 찍었는데도 먼지가 그새 쌓이네. 마스크 없이는 안 되겠다 여기는. <laughs> 거기를 안 돼요? 어. 가자 가자 가자.
ילדי הטוב והרע, אל תירא ואל תפחד, my son, I have nothing I can give, but this chance that you may live, I pray we'll meet again, if he will deliver us.
와. 어, 뭐야? <laughs> 다 같이 앉아서.
음.
My baby,
<laughs> 음.
Sleep as you're rocked by the
굉장히 지친다. 아, 굉장히 지치네 진짜.
lost lullaby. So I'll be
중장비들을 언덕 치우려고 하는구나.
River, oh river, flow gently for me.
아, 형님 자고 일어났는데도 진전이 별로 보이지가 않아.
Such precious cargo you bear.
아, 오늘 안에 되긴 돼.
자기 찍는 거 아는 거.
표정이 좋네. <laughs> 다들 나와가지고 쉬고 있네. 파란 계곡에 나도 와버렸네. 아니, 한 번 멈출 때마다 이렇게 교통 정체가.
<laughs>
<laughs> 아, 너무 멀다, 너무 멀어. 아, 아, 코를 겁나 세게 풀어야 돼. 코 속이 온통 먼지가. 아, 밥을 먹고 싶은데. Tajik food. Tajik food? Yeah, yeah.
Osh plov.
Osh.
Osh plov, yeah.
Is it the name of the city in Kyrgyzstan?
Yeah, it's uh, meat uh, here of meat.
Mm, it's okay.
Bas.
Thank you. <laughs> 아, 택시 타고 가야겠다. 아, 진짜 너무 힘들었다. 와. 지금 두 시 십일 분이니까 아침 여섯 시에 출발해서 두 시 십일 분이니까 이십 시간 걸렸네요, 총. 아, 완전 도시네. 뭐예요? 운동할 때?
어, 운동하시나 보니까.
아, 처음 보는 느낌의 거리네요, 약간. <laughs>
주요 도시들 여행을.
니하오.
어.
<laughs> 천천히 가는 스타일이긴 한데.
나도야. 나 여행 진짜 천천히.
네.
나 한 군데 박아놓고 막.
아, 학교네요, 여기.
음.
아, 형 샴푸 들고 다녀요?
어.
어.
너는 안 들고 다녀?
네. <laughs> 비누로 감는.
그럼 없으면 어떻게 샴푸? 비누는 있어?
아니, 그러니까 아예 없으면은 물로 감는 거지. 아니, 안 감는 거.
아, 진짜?
엊그제까지 그 무르갑에 있었는데 같은 나라에 이렇게 있다는 게 지금 믿을 수가 없네. 햄버거를 개걸스럽게 먹어치웠어. 그리고 살이 쪘습니다.
One ice americano here to go.
예.
Ice americano fifty.
아, 오십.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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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피프틴.
어.
You want someone?
아니, 너무 좋아해, 카페. 도시 분위기를 알 수 있죠. 고작 커피 두 잔, 고작 커피 두 잔 시켜놓고 이제 다섯 시니까 그냥 다섯 시간 정도 앉아 있었는데 다행히도 너무 친절하게 뭐 더 필요한 거 없냐 계속 물어보시고, 한국의 저기 specialty 커피와는 물론 많이 다릅니다. 하지만은 굉장히 싼 가격. 나요. <laughs> 그래서 아무튼 다섯 시간 동안 죽치고 앉아 있었고, 형님은 헬스하러 갔는데 여기 좀 웃긴 게 분식집이 있습니다. 한국 분식집이 있는데 심지어 이름도 K 분식이야. <laughs> 형님이랑 거기서 만나기로 했습니다. Hello. <laughs> 아니, 이게 단 하루 이틀 만에 이렇게 너무 윤택해져 버린 이 삶의 어, 패턴에 약간 적응이 안 돼. 아, 형님 안에 있나?
비빔밥 먹을까? 비빔밥이 좀 든든하긴 한데.
음, 그러면.
비빔밥 두 개에 라볶이 하나 할래?
아, 좋아요, 좋아요. 너무 좋아요.
그게 딱인 것 같은데.
네.
어.
<laughs> 아니, 사람이, 아니, 사람 엄청 많은데요?
어, 오늘 음식은 빨리 나오네.
아, 원래 이거보다 더 많이 걸려요.
원래 아, 원래 원래 이 정도 아니었나?
아, 참기름 냄새. 아, 그냥 기분이 너무 좋은데요? 보자마자.
다른 한식당도 있긴 하거든. 근데 거기는 너무 비싸.
삭제된 메시지입니다. 하나 떴는데요.
그냥 사람들이 부담스러운 거야, 물어보기.
음. 어, 지금 할게요.
물어봤어, 너?
현재 안전 관련 상황 알 수 있을까요? 이 정도면 강퇴까지는 안 하지 않을까요?
부담스러워서 막 말을 못 하겠어, 진짜 그런 거.
음.
기대치가 낮아서 생각보다 맛있어.
음. 저는 밤도 깊었으니 맥주 한잔 하러 가보겠습니다. 맥주를 딱 한 잔 하고 기분 좋게 취해서 들어가서 자는 그런, 그런 구도, 그런 구도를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아, 방금 누가 이렇게 마주쳤는데 반갑게 인사하면서 악수하길래 어 그래 반갑다 반갑습니다 했는데 삼십삼 원이만 달라고 하네. 구걸은 또 처음 받, 받는다 해야 되나? 구걸은 처음 받아보네요, 여기 와가지고. 아, 이게 더워. 시월 중순 말쯤이고 높은 곳에 있어서 추울 것 같다고 생각했었는데 굉장히 덥네. 무르갑이랑 호르그에서는 엊그제까지만 해도 다섯 시, 여섯 시만 되면 진짜 너무 추워서 달달달달 떨면서 움직였는데 여기는 진짜 너무 따뜻하네. 이것만 봐도 약간 그 소련의 냄새가 나네.
어, 바버샵 있는데? 아니, 이게 여행 시작할 때 대만에서부터 머리 자른다 해놓고 지금 그대로 지금 사십 일째 안 자르고 타지키스탄까지 왔거든요. No, how much is it? eighty. And what time do you close? I sip a beer and come back. Maybe at eight o'clock, maybe. Okay.
Okay. So
eight o'clock today, after one and a half hour, maybe. Thank you so much. 명함이 호감임. <laughs> Here?
Yeah.
Never been. I came here today.
Ah, only today.
<laughs> Samarkand tomorrow.
Samarkand.
Oh, careful.
It's it's very.
다들 친절해. 아저씨가 여기 등산해봤냐고 하네. 아니, 어제 와서 내일 가는데요? <laughs> 더워. 아, 심심 beer. Yeah. I want draft, draft beer.
Tajik Sim Sim cheese.
심심 and cheese is good?
Only just for beer.
아하. Okay.
If you need.
아니, 심심 맥주가 나름 유명한 편이라고 하더라고. So this is cheese.
Check check.
채채. 심심 and 채채. <laughs> 오케이. 심심 beer. 생긴 거는 별반 달라 보이지 않네. 채채 치즈. 잔이 무슨 겁나 커. 바이킹 그 잔이야. 어. 필리핀 맥주 뭐야 그거. 산미구엘이랑 좀 느낌 비슷하네. 응? 아니, 이게 치즈라고? 아니, 오징어 아니야? 아니, 식감이 완전 오징어야. 근데 맛도 약간 오징어야. 와? 꼬릿꼬릿하다 치즈. <laughs> 아니, 나 원래 이 정도 맥주면은 만 취하는데 왜 이렇게 별로 안 취하지? 나 오늘 약간 안 취하는데? 나 오늘 좀 무적인 것 같은데? 아우, 어, 취했는데? 생맥이 un, unfiltered가 도수가 좀 더 높다고 합니다. 이놈이 센 거다. 내가 약한 게 아니다. 아니, 나 잠들 것 같은데? 아씨, 얼굴 빨개진 거 봐. 가격은 삼십오 사모니 정도 나왔으니까 대략 사천 원? <laughs> Say hello? <laughs> 그리고 이 직원 애들이 웃고 자꾸 윙크하고 얼굴 빨개진 거를 되게 신기해하고 좋아하는 것 같네요. 나도 신기해. 그리고 약간 여기는 또 조금 다른 게 차들이 클락션을 절대 안 울리는 것 같아요. 좀 취하면 좀 글을 읽고 싶단 말이야. 뭔가 내 뇌를 꿰뚫는 강한 문장을 하나 발견할 수 있으면 참 좋을 텐데 싶네요. 다들 알고 있다면 하나씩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Hello. A little bit drunk. <laughs> 음, 살짝 취했지만 이렇게 해서 드디어 세계 일주 시작하고 처음으로 머리를 바버샵에서 잘라보려고 합니다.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한번 시도해봅시다. 타지키스탄 스타일로.
Главный укладка плакат катают. Укладка шестьсот.
So good. 음. 양조씨 갔나? 다른 건 어, 머리 탓이 아닐 수도 있다. 제가 생각할 때 이 long trim side part죠. Long trim이라는 것 자체가 난이도가 높은 커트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근데 커트적인 부분에서는 나름 만족스럽다고 생각합니다. 다만 한국에서 갔던 barbershop들에 비하면 당연히 커트 시간 자체가 많이 부족하고, 그리고 내가 취한 게 좀 큰 문제가 아닌가. Side part만 하면 약간 좀 아기 동자 같다고 해야 되나? 아, 또 저기 뭐야, 엊그제부터 말하려 했던 게 여기 타지키스탄에서는 향수 냄새가 되게 자주 나는데 저기 호룩에 있을 적에 굉장히 spicy한 향이 많이 났습니다. 그 따지자면 그 이솝의 마라케시 Intense? 그런 냄새가 많이 났고 동네에서 나는 냄새 같은 느낌이었어요. 그랬고 지금 여기 정원에서는 장미 향이 굉장히 많이 납니다. 이게 무슨 장미 향이냐면은 좀 음, 이름이 기억이 안 나네. 아무튼 아 뭐야 이름, 나 이거 이름을 까먹었네? 오늘은 말테의 수기를 읽도록 하겠습니다.